구독? 좋아요?
자기, 잘 잤어?
도넛 카운티라고 전에 하려다가 못했던 그 구멍에 다 뭐라 뭐라고 표현해야죠? 구멍에 다 빠뜨리는 <laughs> 게임이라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구멍으로 다 삼키는 게임? 그, 그 그러니까 싱크홀로 다 <laughs> 어, 왜 덥지? 날씨가 더워서 그 그래서 그 그런 게임이 이 부고.
상대 루시우가 개새끼였어. 상대 루시우가 옆으로 뛰어가지고 나 못 들어가게 했어. 저 개새끼가. 저거 밀렸어요, 제가. 거기서 아 진짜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. 진짜 들어갈 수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뽕 하니까 못 들어갔어요. 아 제가 욕을 했다고요?
삼 일 나와가지고
자 욕을 했어요?
일단 해볼게. 삼 일 나오면
우리도 불이 불이 넣으면 안 되나?
아, 모르겠는데.
불 넣고 하면 안 되나?
불이
아니요, 저 욕 잘 못해요. <laughs> 욕 욕할 줄 몰라요.
네.
아 저 강아지 되게 좋아해요. 가자. 이풀 알아?
한강 갈래 우리 한강 갈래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 나 작은 돗자리에 예쁜 그
모르는데 해보려고 그러는데 못한다고 막 무슨 기강 잡냐고 그러고 내가 님들 나가라고 하고 보라고 하는 거야.
놀지 말고 루밍이 하고 싶은 거 다 해.
님들 보라고 기강 잡는다고. 콧물 나잖아. 콧물 나잖아. 맨날 나 뭐 기강 잡는다고 님들 보라고 하는 건데 나간다고 그러면 내가 이것도 잡아야 되는데. 그러면 여기다가 이거 붙이고 망치로 해서 잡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
근데 진짜로 후원하러 나갔다 온 사이에 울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, 누나?
비 오는 날 되면 좀 이렇게 빗소리 이렇게 샵샵샵샵샵 하고 나고.
한강 갈래 우리 한강 갈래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 나.
아! 네, 천원 감사합니다. 어, 근데 이거 들으니까 뭔가 설렌다. 뭔가, 뭔가 크리스마스 냄새 나는 것 같아. 그래서
한강 갈래 우리 한강 갈래 어디론가 떠나고.
아니, <laughs> 나 진짜 진짜 난 여기서 나올 줄 몰랐어요. 끝도 없이 리믹스를 하시네. 일 분 이십 초? 아, 아니면 마, 마지막까지 아껴놔도 뭐.
리퍼 잡으면 뽕 줄게, 리퍼야. 아이, 리퍼야.
아니 그냥 유튜브 유튜브 구독 기다려요. 구독 해주세요. <laughs>